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이랑 아주 아주 예쁜 조명 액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조명 액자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예쁜 백조가 들어가는 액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재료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에 백조를 만들 때 사용할 하얀색 클레이 두 개가 들어있고요. 반짝반짝 조명, 여기는 백조의 깃털이에요. 깃털, 그리고 깃털을 붙일 때 사용할 목공풀, 다음 바탕색을 칠해줄 붓이 하나 있고요. 또 물감은 검정색, 파란색, 하얀색, 남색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백조의 왕관이랑 예쁜 잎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반짝반짝, 뒷면은 노란색, 반짝이는 펠트지가 있어요. 그리고 액자 테두리를 붙여줄 양면 테이프, 이거는 조명을 액자에 끼울 때 사용할 구멍을 낼 도구예요. 끝에가 뾰족하지만 우리 친구들 이따 조심조심 같이 한번 사용해 볼게요. 여기 요거는 종이 액자예요. 이렇게 열면 뚜껑이 열리는 것처럼 생긴 종이 액자가 들어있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재미있는 예쁜 조명 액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여기 액자를 한번 접어줄 거예요. 얘를 이렇게 펼치면 우리 친구들 보이나요? 여기 테두리에 이렇게 쭉 선이 있어요. 이 선들을 따라서 한 번씩 모두 꾹꾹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여기도 꾹꾹꾹꾹, 여기 옆에도 꾹꾹, 꾹꾹꾹꾹, 그리고 여기도. 그리고 나서 덮어주면 여기 액자에 보면 이렇게 짧은 선 쪽에 보면 뽕 구멍이 뚫려요. 액자를 걸어 놓을 고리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고리에 구멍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쪽에도 구멍이 있지만 우리 이쪽 구멍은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얘는 그대로 놔두고 액자를 이렇게 또 여기는 여기 고리가 붙어있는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나중에 만들기를 다 하고 나서 이 떨어져 있는 테두리들을 붙여줄 거야. 지금은 붙이지 않을 거예요. 고리가 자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끔 이렇게 내려놓고 우리 이제 여기 앞에를 예쁘게 한번 색칠을 해볼 거예요. 물감을 우리 친구들 처음에 물감을 비닐을 까서 두 개 까둔 다음에 물감 사용할 때 뚜껑을 열면 안에 은색 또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것도 껍질을 까주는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먼저 밑에는 하얀색 물감을 사용할 거예요. 하얀색 물감을 열어서 여기 밑에다가 쭉 마음껏 짜주세요. 짠. 그리고 그 다음에는 파란색, 하얀색 위에는 파란색, 파란색 물감을 또 쭉 짜주고, 그 다음에는 파란색보다 진한 남색, 남색 물감을 또 쭉 짜주세요. 오늘은 깜깜한 밤하늘을 표현할 거거든요. 그래서 점점 점점 진한 색이 되는 거예요. 검정색, 마지막에는 검정색 쭉 짠! 이렇게 짜둔 다음에 붓을 이용해서 칠을 해줄 건데요. 액자를 이렇게 내려놓고 먼저 밝은 색, 하얀색 먼저 색칠을 해줄 거예요. 하얀색 먼저 쓱, 쓱쓱쓱쓱쓱 넓게 넓게 옆으로 펼치듯이 칠할 때 얘들아 움직이면 이렇게 액자 한쪽을 잡고 하면 훨씬 좋아요. 이렇게 밑에는 하얀색이 칠해지는 거고요. 옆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을 겹쳐서 칠해줄 거예요. 파란색을 하얀색이랑 겹쳐서 쓱 슥슥슥 이렇게 칠해주고, 자, 그 다음에는 남색으로 올라갈게요. 위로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또 겹쳐서 슥싹슥싹 문질러서 칠해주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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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이번에는 검정색을 한번 칠해볼게요.
밑으로 살살 내려오면서 겹쳐서 예쁘게 예쁘게 칠해주세요. 쓱. 짠. 우와, 이렇게 칠했더니 아래는 하얀색부터 점점 점점점 색깔이 검정색으로 진해지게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예쁘게 한번 색칠을 해준 다음에 이제는 우리 여기에 있는 배경 색깔이 모두 마르는 동안 잠깐 기다려줘야 해요. 그런데 나는 색깔 마르는 거 너무너무 기다리기 힘들어요 하면 집에 드라이기 있지요? 드라이기로 윙 바람을 쐬어서 말려주면 훨씬 더 금방 말릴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마르는 동안 우리는 예쁜 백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는 여기에 잠깐 놓고 클레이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한 봉지를 열어서 백조의 몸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치? 그래서 조물조물조물조물조물조물 조물조물 그런 다음에 백조의 몸을 만들 건데 이거 하나를 가지고 백조 몸을 다 표현해줘도 좋아요. 먼저 동글동글 손바닥에 놓고 아니면 바닥에 놓고 굴려줘도 돼요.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동그랗게 동그랗게 만들어준 다음에 조금 길쭉한 모양의 동그라미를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달걀 알지요? 약간 달걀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바닥에 놓고 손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살짝 바닥이 납작해지도록 이렇게. 짠! 어때요? 약간 물방울 모양 같기도 하고 이렇게 조금 더 길게 눌러볼까? 자, 이렇게 모양을 달걀 모양처럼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려놓고 이번엔 백조의 긴 목과 얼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목이랑 얼굴은 여기에 있는 클레이가 다 필요하지 않아요. 조금만 떼어서 떼어내서 길쭉길쭉길쭉 바닥에도 놓고 굴려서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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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세요. 목이 너무 길 것 같아요. 그럴 땐 조금 떼어내고, 짠! 다시 끝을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길게 길게 굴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몸이랑 합체를 시킬 건데 여기 살짝 더 날씬한 부분 있지요? 여기랑 목이랑 만날 거예요. 얘랑 이렇게 만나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얼굴을 붙여줄 거예요. 아까 조금 남았던 클레이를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굴려서 여기에 이제 얼굴을 붙여줄 건데 얼굴도 살짝 길쭉한 동그라미 모양이 나오도록 굴려준 다음에 여기다가 합체. 이렇게 완성된 백조를 액자에 한번 붙여볼게요. 짠! 여기 액자에 너무 위에 붙이지 않고요. 위에는 밤하늘이고 예쁜 밑에 여기에다가 자리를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붙여줄 건데 붙일 때에는 목공풀을 한번 발라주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살짝 뒤집어서 목공풀을 쭉 몸통에도 몸에도 한번 쭉 짜준 다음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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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이렇게 하다가 풀이 옆으로 조금 나와서 보여도 괜찮아요. 목공풀이라 나중에 마르고 나면 투명하게 변해서 보이지 않을 거예요. 꼭꼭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이제 우리 여기 백조 머리에 예쁜 왕관이랑 또 부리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이렇게 펠트지 들어있었지요. 요거를 짠 뒤집어서 여기에다가 볼펜이나 사인펜을 이용해서 한번 왕관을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얼굴이 너무 크지 않으니까 왕관도 그렇게 많이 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뾰족 뾰족 이렇게 그려주고, 보이나요? 이렇게 그려주고 한번 오려볼게요. 내가 그린 모양을 따라서 싹둑싹둑.
짠! 이렇게 예쁜 왕관이 나왔지요. 이제 이거를 클레이가 우리 굳기 전에 여기 머리 윗부분에다가 꾹 끼워줄 거예요. 손으로 꾹 눌러서 꾹, 얼굴이 찌그러지면 다시 모양을 잡으면서 꾹 눌러서 끼워주고, 이제 부리도 만들 건데 선생님 부리는 그림 그리지 않고 여기 끝쪽 잘라져 있는 부분 있지요. 여기를 그냥 길쭉한 세모 모양처럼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친구는 반짝이가 보이지 않게 뒤집어서 노란색이 보이게 해서 앞쪽에다가 끼워줄 건데 너무 길 것 같아요. 그러면 살짝 잘라내고 크기를 조절을 해서 한번 입 앞에다가 끼워 볼게요. 얼굴 앞쪽에 꾹 짜잔, 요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쁜 왕관을 쓰고 부리가 멋진 백조가 되었지요. 그런 다음에 우리 이제 여기 눈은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매직을 이용해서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줘도 좋아요. 그럼 우리 여기에다가 이제 멋진 깃털을 한번 붙여볼 거예요. 깃털을 이렇게 비닐 안에 들어있어요. 깃털을 모두 모두 한번 꺼내볼까? 짠! 깃털을 꺼내둔 다음에 깃털을 붙일 때에도 목공풀을 이용해서 여기 몸통에다가 목공풀을 한 번씩 쏘아서 붙일 거예요. 먼저 깃털을 보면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깃털 끝에 부분 보이나요? 여기 부분을 클레이에 끼우면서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풀을 꾹, 너무 많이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런 다음에 이 친구를 선생님은 여기 끝부분부터 붙여줄 거예요. 끝부분부터 꾹 끼워서 붙여주고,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끝쪽에다가 목공풀을 살짝 싸준 다음에 얘를 꾹 끼워서 붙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클레이가 보이지 않게 깃털을 모두 모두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는 대표님 빨리 감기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안 붙여도 되긴 했는데. 자, 이렇게 중간중간 비어 보이는 부분에 우리 친구들이 남아있는 깃털을 모두 끼워서 붙여주면 훨씬 깃털이 풍성하고 예쁜 백조가 완성이 될 거예요. 자, 짠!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멋지게 깃털 많이 많이 끼워서 만들어주세요. 중간에 이렇게 많이 떠서 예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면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목공풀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꾹 목공풀을 바른 다음에는 잠깐 손으로 눌러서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더 잘 붙을 거예요. 이렇게 꾹. 자, 이렇게 예쁘게 깃털까지 붙여서 예쁜 백조가 완성이 됐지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마지막 작업, 조명을 한번 끼워 볼 거예요. 조명을 끼우려면 먼저 이렇게 뾰족 나무 송곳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 줄 건데요. 여기 끝에 조심조심 다치지 않게 뚫어 줄 건데, 얘를 액자를 내가 조명이 어느 곳에 나오면 예쁠까 생각을 해서 우리 친구들이 뚫어주고 싶은 곳에다가 구멍을 뚫어주면 돼요. 구멍은 10개에서 13개 정도, 전구는 20개가 있지만 20개가 있지만 선생님은 10개에서 13개 정도만 한번 뚫어볼게요. 구멍.
그 다음에 전구를 이제 LED 전구를 끼워줄 거예요. 먼저 여기 스위치 있지요? 이 스위치는 어이 걸렸다. 이 스위치는 여기 액자 고리 구멍 있지요? 이 구멍 밖으로 있다가 나올 거예요. 먼저 얘를 이렇게 조심조심 조심 열어놓고 여기 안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끼워 볼게요. 먼저 제일 첫 번째 끝에 있는 전구를 찾아서 여기 끝에 있는 전구 찾아서 얘를 먼저 맨 위쪽 구멍 중에 하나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이쪽 구멍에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조심조심 넣고 앞을 짠! 보면 이렇게 구멍이 나왔지요? 밖으로 나오지 않게 살짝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음 전구 찾아서 전구를 살짝 이렇게 접어주세요. 한쪽을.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접고 접혀진 전구를 그 다음 구멍으로 꺼낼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꺼내준 다음에 얘를 살짝 벌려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집에 테이프 있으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구멍 쪽에 들어간 전구를 한번 고정을 시켜주면 훨씬 더 좋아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움직이지 않게 후 구멍 위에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모든 구멍에 한 번씩 쏙쏙쏙 한번 넣어 볼게요. 가다가 줄이 짧아서 들어가지 않으면 다음 전구를 이용하면 괜찮아요. 전구 수는 넉넉하니까 하나씩 띄어서 줄 길이에 맞춰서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또 움직이지 않게 꾹꾹. 자, 이렇게 전구를 모두 구멍에 다 통과시켜서 앞으로 빼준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어디로 나간다고 했지요? 스위치는 여기, 여기, 여기 이쪽 구멍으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얘를 살짝 접은 다음에 통과, 이렇게 밖으로 뿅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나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이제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는 전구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다시 안으로 넣은 다음에 얘는 선생님이 아까 고정을 안 했나 봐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움직이지 않게 한번 붙여볼게요. 옆면에 오, 자, 이렇게 한 번씩 빠져나가지 않도록 손으로 눌러서 꾹꾹꾹 접어주세요. 또 이렇게 됐다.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무리, 여기 이제 액자 테두리를 양면 테이프로 한번 붙여볼게요. 먼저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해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 친구들 잘 보이지 않도록 세워볼게요. 여기에다가 테이프를 한번 붙여볼 거예요. 양면 스티커 테이프 이렇게 떼어내서 여기 위쪽에 여기에다가 여기 이쪽, 그리고 요쪽에, 여기 안쪽 아니고 여기 바깥쪽 뒤쪽 가까운 쪽에 붙여주는 거예요. 이쪽에 이렇게 쭉 모두 다 붙여줄게요. 잡히나요 이게? 액자 테두리를 모두 다 붙였으면 남아있는 양면 테이프 하나를 이용해서 스위치가 움직이지 않게 붙여줄 거예요. 스위치는 여기 우리 친구들 고리 있지요? 고리 앞쪽으로 나올 수 있게 붙여주는데 여기에 보면 뚜껑이 열리는 방향이 있어요. 뚜껑이 열리는 방향 말고 이렇게 나사가 보이는 뒷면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고 양면 테이프가 길어요. 쭉 뜯어낸 다음에 얘를 여기 있죠? 윗부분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잘 맞춰서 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꾹꾹꾹꾹 이렇게 밑도 짜다 다시 붙여볼까? 이렇게 꾹 꾹꾹꾹 눌러서 붙여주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선들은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라. 쏙 넣어줄게요. 짠! 그러면 이렇게 액자를 걸 수 있는 고리 앞에 조명 스위치도 붙여주고 백조 액자 한번 멋있게 만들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안녕.